누가 누가
조성모 씨. 아.
여러분들을 깨물어드리던 조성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네.
하셨으니까 뭐 하나를 하긴 해야 돼요.
그렇죠.
나 뭐 해야 돼?
저희가 사실 그 게스트분들하고
예.
노래만 노래 말고?
계약서를 작성하는데.
목청이 터지도록 지르고 옷자락이 찢어질 때까지 흔들며 춤추겠다고 다짐한다.
아, 다짐
다짐 하나요? 다짐 해야 하나요?
알겠습니다.
사랑만도 할 줄 몰라서 너를 알을 줄을 몰라서 내가 줄 수 있는 마음만으로 널 지켜낼 용기 없는 나.
바바바바바 와, 조성모로!